포항 묘봉산 고석사에 왔습니다. 왕명으로 지은 사찰입니다.
어느 왕?
선덕여왕.
아,
고석사가 영왕 기운이 있다니까.
네.
지금 요번 주는 계속 비가 옵니다. 비가. 우리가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비 맞고 촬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먼저 인사를 드리고 사찰 여행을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보광전이기도 하고 이쪽에서 보면 미륵전입니다.
네. 네.
미륵 부처님 상이 너무 원만하지, 맞지?
좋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체 통으로 맞지? 통으로 된 거에 이 전각이 세워진 것 같습니다.
통바위예요.
맞죠?
맞아, 맞아.
동쪽에서 홀연히 빛이 세 줄기가 나와서 그 왕궁을 비췄다는 거야.
예. 네.
그래서 선덕여왕이 이렇게 궁궐을 거닐다가 빛이 오니까 얼마나 상스럽겠냐고, 맞지?
음,
국사인 혜능스님한테 여쭤본 거야.
음,
혜능스님이 그 빛을 따라 온 거야.
네.
이렇게 동쪽으로 오다 보니까 땅에서 솟아낸 바위에서 이 빛이 비쳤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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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줄기가. 그러면 이 영험하고 좋은 거를 부처님 상을 만들면 나라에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의논이 모여진 거야.
네.
그래서 그 바위를 깎아서 부처님을 만들었대요.
네. 네.
그리고 그 자리가 너무 이렇게 기운이 상스럽잖아.
음.
그래서 절을 지었대요. 그래서 고석사랍니다.
음. 음.
여왕의 손길이 묻어있지 않겠습니까?
왕명으로 지어졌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얼마나 기운이 좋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기운 좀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상스러운 바위도 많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보광전 난 너무 좋더라. 차를 가면 요즘은 이렇게 수미단하고 다 붙여놨잖아.
아,
그러니까 옛날 방식대로 이렇게 탑돌이식으로 달 수도 있고 그냥 귀족이 된 느낌입니다.
네. 맞아요.
절하고 이렇게 탑돌이 할 수 있고 그런 잘 없잖아 원래.
그렇지.
백련사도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참 이렇게 고증이 참 잘 돼 있어서 참 좋네요.
음. 네.
아기자기한 거 보러 갑시다. 여기 보면 그 지키는 도깨비 상처를 본 신장님도 계신다니까.
음. 아, 그래요?
예. 그 여기 영험한 게 많대요. 두꺼비바위 전설도 있고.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설 따라 삼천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요게 도깨비 바위라 그러더라고. 사람 얼굴처럼 생겼는데 맞죠? 또 장승처럼 생기지 않아요?
음.
여기가
아, 도깨비 뿔도 있다.
요렇게 그 여기를 지키는 거랍니다. 원래 두 개가 있지 않았을까요?
아,
보통 두 분이 있으니까 계단이니까 한 개만 남아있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설날이 지나고 대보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정월대보름.
네.
요 신라 땅에 왔으니까 대보름에 관한 전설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도지왕이 정월대보름 큰 행사인가 봐, 옛날에는.
네.
그럼 왕 행차를 나온 거야. 지가 사람으로 변신해서 말씀을 드린 거야, 도지왕한테.
네. 음, 음,
왕님 가실 때 까마귀를 따라가십시오. 그럼 길한 일이 있을 겁니다 라고 한 거야.
음, 음.
까마귀가 길조잖아.
네.
그래 까마귀를 따라간 거야.
아,
따라가다가 앞에 돼지가 돼지끼리 싸우는 거야.
어,
돼지 싸움 구경하다가 마부가 까마귀를 잊어먹은 거야.
음, 음, 어, 어,
연못에서 호련히 신령님이 나타나갖고 종이 편지를 주시는 거야.
어,
열어보면 두 사람이 죽고 안 열어보면 한 사람이 죽는다는 거야.
어,
그래갖고 이제 행차니까 신하들하고 이걸 갑론을박이 된 거야.
어,
뜨더라 말아라, 뜨더라 마라 이래갖고 한 신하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아,
분명히 한 사람은 왕일 겁니다.
음,
뭐 뜯으면 두 사람이면 아마 백성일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왕은 이날의 태양이지 않습니까?
네,
뜯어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뜯어본 거야.
아,
열어보니까 금은고 갑을 쏴라고 나오는 거야.
음,
그래갖고 쐈어. 보니까 열어보니까 거기 승려랑 왕비랑 짝짝꿍에서 왕을 죽이려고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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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야.
아,
그래서 그 반란을 진압을 하고 그 까마귀가 길조잖아.
네, 네,
그래서 그 보름날에 그걸 기리면서 그 찹쌀밥을 해 먹었대.
음, 음,
까마귀 기리면서. 그래서 찹쌀밥 먹는 전설이 있답니다. 삼성각 참배 드리고 하이라이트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삼성각 나와서 요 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요렇게 가네요. 갑시다. 사찰 와봐야 된다는 거 항상.
그렇지. <laughs>
두꺼비 바위에 이렇게 구멍이 있죠.
예.
자연 구멍이라고 그러더라고.
예.
두꺼비 기도를 하면 소원성취한다.
어,
영험한 기운이 있대. 근데 전반적으로 이 돌 자체가 맞지.
어,
이거 뭐라 그러지? 울퉁불퉁해 그래 맞지. 뭐 이렇게 좀 특이해, 좀 성스러워 또 월석으로 유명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러게. 맞아.
정월 대보름이니까 사람들이 달 보러 많이 오지 않겠습니까?
음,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영험한 데, 영험한 기운 있는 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응,
여기는 알탁 알차닥 해야 되나?
음.
참 사찰이 좋네요.
아, 꽉 차 있다.
와, 명당자리 명당자리 같습니다. <laughs> 다 내려다 보이네요.
<laughs> 예.
기도를 드렸으니까 제가 다 해서 구독자님들 다 우리 잘 될 겁니다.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혹시나 해서. 이렇게 올려볼 수 있는 것 같다. 이쪽이 동쪽인 것 같습니다. 맞죠? 이 경사가 이렇게 있네요. 맞죠?
맞아요.
진짜 달 뜨는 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음. 갈 곳이 참 많아요.
언젠가는. 맞아요. 밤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침 일찍.
네. 음,
오늘도 우리 여기 온다고 6시 반에 왔는데 맞죠?
예.
그럼 언제 와야 됩니까? <laughs> 4시 출발해야 됩니다. 하여튼 몰라면. 하여튼 여기 보면 참 상스러울 것 같긴 했습니다. 햇빛이 딱 뜨면 기운이 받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 음, 네.
충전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좀 좋네.
맞아요.
참 좋네요. 자, 요렇게 비가 와서 조심해서 내려갑시다.
음, 예.
지난주에 수담에 기도를 드린 구독자님 사모님 계시지 않습니까?
네.
사모님이 댓글로 2월달이 힘들다고 하시는데 저희 기도 덕분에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는 함께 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음,
미약한 힘으로 모여서 지금 다 힘들지 않습니까?
네.
저희도 힘듭니다.
그렇죠.
다 자영업자도 힘들고 사업하시는 힘들고 회사님도 힘든 시기에 같이 맞잡고 우리 88 올림픽처럼 손에 손잡고 다 같이 넘어갔으면 하는 취지에서 하는 겁니다.
네. 네. 예.
오늘 기도 드릴 구독자님은 망고 강사님입니다.
네.
오늘 요게 소박합니다. <laughs> 여쭤보니까 이게 화재 위험 때문에 큰 대초를 안 쓰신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음, 네.
큰 초. 그래서 여기 만복초랍니다. 만복초. 조그만한 게 만복이 오는 초랍니다.
네.
두꺼비 바위에 앞에 손들을 올리고 합니다.
예. 예.
항상 우리가 보시할 금액만큼 합니다. <laughs> 망고 강사님은 저희 보시면서 같이 그러니까 많은 걸 배운다고 하시는데 저희도 사찰을 이렇게 다니면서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어디서 기도드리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잘 될까, 같이 배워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같이 함께하고 댓글로 또 모르는 거 적어주시면 제가 많이 배웁니다.
음, 네. 네.
저는 같이 공부하는 학생이라 생각하고 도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도반. 음. 그렇죠.
서로 정보 교환하면서 어떻게 하면 서로 잘 될까를 고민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유튜브를 운영하니까 서로 좋은 정보 하시고 감사히 받아주시고 감사한 내용을 많이 나누면서 같이 복들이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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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복이 되는 날까지 같이 함께 할까 합니다.
네. 네. 예.
오늘은 만고강사님의 마음을 받고 저희 마음도 모아서 구독자도 모아서 기도를 한번 같이 한번 드려봅시다.
예.
우리 요 보광지는 올리고 소원지는 여기 두꺼비 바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 들어갑시다.
네. 예.
포항 고석사 참 예쁘죠?
네.
아름다운 사찰인 것 같습니다.
예뻐요.
비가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찰 자체 고즈넉하고 깔끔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요즘 비가 와서 날이가 덥고 춥고 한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지금도 제가 힘을 모아서 <laughs> 다들 부귀영화 누리시고 재물발복하시고 길상이나 하시고, 비가 오니까 사람이 축체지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네.
에너지를 내서 좋은 기운으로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더 좋은 사찰에서 더 좋은 기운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음. 네.
다음 사찰에서 뵙겠습니다.